채. 내 샷시 시시 테리 끼고 카이팅 할 거야. 아직. 근데 가드름 몇 게임? 에디이스디바이스다 예, 팀에 아. 아. 있어? 음. 3년들 응. 딜러는 여기 있을 필요 없어. 여기 저, 없어요. 얘네, 여기 팅크라인이야. 딜러는 리스가 없어요. 전이놈 많이 있 뭐야 이거? CCTV? 얘네 뭐야 CCTV인데? CMC. 아, CMC. 아, CMC 아, 홀드 깨라. 오케이 오케이 홀더홀더홀더 이거 마운트 뭐야? 팀이도 몇 마리 어? 껴있기저 스파이더 그거. 이런 데이풀드롤데이풀드롤 키어풀. 이거 라인갈 잘 잘해야 이런 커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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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미 a r 이 o m m i s s a r c o m m i 이 s a r c o m m i 투 s 인 r 미 o m m i s s a 미 c o m 커미 s s a r c o m m 이스 s a r c o m m i s s a 는 순간 우리 다 s s 조 r 조 o 조 m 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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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m 시 i s s a r c o m m i 하나야 r commiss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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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o 가 m i s 스 a r c o 스 m i s s 스 r commissar, commissar, c o m m i s s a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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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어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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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인세리 데디 인세리 디 이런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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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노스이 추가 이런 지금 인세리 크라는 지금 인세도 미친 이뭘 아직 캔슬 지금 빨 three o n 이런 컴노스 있어요 컴노스 있어요 컴노스 있어요 컴노스 있어요 컴노스 있어요 있어, 있어. 이 딜레이 잘해야 돼 위험하다 딜레이 잘해야 돼 딜레이 딜레 잘해야 돼 날씨 날씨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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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컴컴우스 있어 이런 시시 여기서 올때 여기서 올때 여기서 올 이런 콤너, 컴노스 있어컴스있어컴스있어 있어. 이런 우스에스에서비 컴노스 있어노스노스

European, t 다 l l i a 이 t i l l 이딜 n 인 i l l i a n 가 i 가쪼가쪼가 쪼가 쪼가. i a n Tillian, t i 가 l 가 a 가 t 가 l l i a n Tillian, Tillian, t i l 가 i 가쪼가쪼가쪼가쪼가쪼가 l 가 i 가 n 가 i 가 l 가 a n 쪼가 쪼가 쪼가. n t i l l i a 어 Tillian, Tillian, t 가 l l i a n Tillian, t i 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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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가. 이런 블루스 2야 준비. 노스 약0야키 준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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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로프터히로프 이런 컴서스. 싸서히로프히로프히로프히로프히로프터 히럽부터 히럽부히로프터히로프히히로프히로부히로프히로부터 히럽부터 히로프히로프터히럽부히로프터히럽이터 히럽부터 히럽부터 히리부터 히럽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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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어부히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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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히럽부히럽부히럽부히

이거 클렌지 꺼내줘야 돼 이거 프로 a 너무 깊은 p u 줘야 돼. e 가 d 가 n 가 k 가 e 가 t 가 e m d o 쪼가 keep t 가 e m d o 가 t keep them, d 쪼 n t k e e 쪼 them, 가쪼 n t 빨리 가 p t h 빨리 d o 나 t 가 e e p 가 h e m 가 o n t 가 e e p them, don't keep t 스 e 스 don't keep 대 h e m don't keep them, don't keep t 컴 e m don't keep t 이 e 쪼 don't 스쪼 e 스 t h 스 m don't k e e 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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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가.

모르겠어 마 a mountain, I'm not a m o u n t a i 워킹 m not 꼬리 o u n t a 워킹. I'm 마 o t a mountain, I'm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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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m o 좀만 t a i n I'm not a m 예 노스로 퍼져, 노스로 퍼져, 노스로 퍼져, 노스로 퍼져, 고로고로퍼노로 퍼져, 노스로 퍼져, 노스로 퍼져, 노스로 퍼져, 노스로 퍼져, 노스로 퍼져, 노스로 노스로 퍼스로 퍼져, 노스로 퍼스로퍼스로퍼로퍼스로퍼스로 퍼져, 스로 퍼져, 스로퍼 노스로 퍼이스로 노스로 노스로 퍼스로퍼 노스로 노스로 퍼스로 노스로 퍼스로 퍼져, 딜레로죠 노스로 퍼 노스로 퍼 노스로 노스로 퍼 노스로 퍼 노스로 스로퍼로로 주님은 치님은 주님은 주님은 주아은아님은 주님은 주끝은 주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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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주디주디주디은 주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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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님은 주님은 스님은 주님은 주님 추가 님은 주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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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님은 주님은 주님서 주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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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일사로일사로이사로 일사수, 일 이스 일사수, 이사수이사수 일사수, 일사수, 일사건너사수 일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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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사이 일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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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사수 일사수, 이사수 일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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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사테일테수면서테할면서쪼가일일일일일일일 스 초커 어느 솔드? 초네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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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아, 네. 아 홀스안 좋아요. 커맨스, 오케이, 오케이. 커맨스 이거 홀대. 바로 빠져야 돼. 우리 만화 없어. 딜러들 만화 발이 빠져야 돼. 홀드, 여기 돌드 여기 돌드 여기 초 솔드? 워킹 댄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다고 워킹 웨스. 어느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웨스, 웨스 추가, 웨스 추가, 웨 웨스 준비. 이,

노스이스로 도스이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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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초크 건너면서 딜레이 초크 건너면서 딜레이 초크 건너면서 딜레이 불렛 닦아라 불록불록노스로 쪼가 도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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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가 이런 인사 레이 인사 볼 준비 들라 들어 인사 볼 준비 그냥 지금 왕관 찾아 야비 왕관이 고사삼이일 왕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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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초크 내려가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커미스 커미스 단촉단촉 단축 단촉단촉 단축 언덕 내가 언덕 내가 그 이거 이스테 워터블지 워 물타리건너 이스 워드 울타리 건너와 너져울타 있는 거 없는 거다 딜레이 해 대문 깔아 대문 깔아 대문 깔아 여기서 딜레이 해야 돼 여기서 딜레이 다 해야 돼 휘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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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너초코서 사우스 초코서 사우스 이런 노스 이케 부르에게 이런 노스 이케 깜치 뭐3 2컴3스컴3스컴3스컴3스3 3스3가3 3 3 3이3 3 3 3 3 3 3이3 3 3 3 3 3 3 3 3 3 3이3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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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3 3 3 3 3 3 3스3 3 3 3 3 3 3스 추가, 추가, 추가. 이러면 노스 이스볼 준비. 노스 아니야? 노스 이스볼 준비. 아니야? 검사했어요. 캔슬. 이러면 일사지무. 사, 삼, 일, 이, 삼, 이, 삼, 이, 삼, 삼. 컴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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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컴터스 이런 컴터스 이런 컴터스 이런 컴 컴터스 저거 뜨거져 저거. 이 위험해 이 위험. 클린지 해야 돼. 클린지 준비해야 돼. 왜 있어? 물때리 건나. 왜있 물때리 건나. 클린지 준비해. 클린지 준비해. 클린지 클린지. 얘를 쪼가 뜨가져저 초크스 딜레이. 퍽 플리니 컴터스 컴터스. 초크스 딜레이. 자 쪼가 뜨거 컴터스 언로가언로언로언로언 보고 노스노스가이 준비. 아직 아직. 딜러 노스가 있어. 노스가 있어. 자. 이런식이뭐 4, 3, 2, 1, 3, 2, 3, 2, 3, 2, 3, 2, 3, 이런면 컵노스, 컵노스, 컵노스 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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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만운고 내린다 쪼가야 돼, 쪼가야 돼, 쪼가야 돼, 쪼가야 돼, 쪼가, 쪼가, 쪼가 나이스 딜레이, 초크, 그, 초크에 딜레이 하는 거 좋아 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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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가 노스에 딜레이 팅커 내렸다 클린즈 레디 그러면노스 컵노스, 컵노스, 컵노스 나이스 나이스 어이 i d 좋다 c o u 클린즈 클린즈 l i n 컨 h c 컨 i n 스 h c l i 스 c h c o m 스스 n c o m 스 on, c 노스 이 on, then s e 이 a r a t e the dose, separate t h 이 dose, separate t 컴노스 있어, 치스 있어, 너컴어컴 있어. 이거 이거 주디, 대문 데문켜야 돼. 팀이 온다, 팀이 온다, 팀이 온다, 데문켜 컴차스, 컴차스, 컴터스 대문 줘, 나. 데문으로 죽였어. 치이 있어, 컴이 스어치이 있어라, 컴이 있어, 컴 노스 있어. 에그 신발, 에그나 신발, 신발, 신발. 아, 없잖아. 신발 이스로, 신발 이스로, 신발 이스로, 신발 사우스 아니 이스로, 이스 이스로, 좋아, 이스로, 이스로, 이이스콜라타 어디가, 어디 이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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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로. 업 좀, 나업 좀, 나업 좀, 아 나. 루팅 신이구나. 많이 했는데 나 살고 싶어. 형태가 살려줘. 나 루팅. 고이 살릴게. 나니야 일로 올래. 우와, 야, 나 루팅 많이 했어. 나살기가 너무 빡세다야 <laughs> 아 얘네 야, 야, 존나 잘해. <laughs> 아씨발 <시발. 웃음> 아니 이게 푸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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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